오늘 로마서 7번째 시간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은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남은 자, 구원할 자가 있음을 이렇게 논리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자, 유대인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민족을 버리셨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자신들의 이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이 네 가지 있습니다. 우리 지난 수요 예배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땅, 성전, 그리고 다윗의 왕위, 할례, 요 네 가지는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규명해주는 중요한 표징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노예로 끌려가든 어느 나라에 잡혀가든 그 네 가지가 있음으로 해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구나, 민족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BC 586년에 바벨론 공격으로 이 땅과 성전, 이 다윗의 왕위가 한꺼번에 다 무너졌습니다. 자, 하나 남은 게 이제 할례인데, 이 할례 역시 사도 바울은 이것이 구원의 조건도 아니요 또 하나님의 자녀됨을 나타내는 필수 요소가 아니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유대인 성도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어깨를 올라가게 만들고 자부심을 가지게 만들던 조건들이 다 사라지니까 하나님이 자기 민족을 버렸다고 이렇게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죠. 내가 믿고 있었던 것, 내가 자부하고 있었던 것, 그런 것들이 무너지게 돼버리면 이 파도에 이 모래성 무너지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연예인들, 스포츠 선수들, 우리가 보는 그런 부자들은 행복해야 되는데 그 부자들도 넘어지는 거예요. 자살을 하고 안 좋은 기사가 나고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여전히 너희들을 사랑하시고 또 결코 너희들을 버릴 수 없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로마서 11장 29절에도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한 번 주신 선물이나 이런 선택의 은총은 다시 거두어 가시지 않습니다. 그것을 오늘 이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 11장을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의 증명, 첫 번째, 자신의 구원입니다. 자신의 구원. 1절 말씀입니다. 자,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 증명을 하느냐? 이스라엘 민족을 버리지 않았다. 그 예로 든 것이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나도 유대인이요 이스라엘 민족이요 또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지파까지 언급을 합니다. 베냐민 지파다. 자, 이 지파까지 언급한 것은 골수 전통 유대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나라에도 옛날에는 그 사람을 무시할 때 이 족보도 없는 놈이라고 무시하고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자, 어느 집안 사람이고 뭐 최씨냐, 뭐 박가냐, 뭐 김가냐, 가문 몇 대손이고 그런 게 없으면 이제 상놈이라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도 이방인을 무시할 때 이런 말을 사용합니다. 너 어느 지파 출신이야? 너 지파 출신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말은 이방인을 완전히 무시하는 말입니다. 이 본 적도 없는 놈, 근본도 없는 사람이니까 이 설치지 말라는 아주 이 모욕적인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베냐민 지파 출신이라는 것까지 언급을 하면서 나도 골수 유대인임을 설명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런 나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건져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 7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 자, 이스라엘이 간절히 찾고 구했던 것은 바로 의입니다. 의. 디카이오스네. 자, 앞장에서도 의에 대해서 여러 번 다루었는데, 자, 이 의는 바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말합니다. 의는 뭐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의라고 그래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렇게 회복하고자 찾고자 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이 관계가 깨져서 자기 민족이 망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회복하고 싶은 거죠. 자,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싶은 그런 간절한 소망이 이스라엘에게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유대인 중에 유대인으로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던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바울도 이 하나님과의 의를 회복했다는 겁니다. 관계를 회복했다는 거예요. 자신이 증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자신의 실패의 경험, 또 자신의 시련의 경험, 또 자녀의 아픔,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을 회복시켜주고 또 위로를 주는 복음의 통로로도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실패의 경험을 멋지게 사용해서 이 유대인 성도들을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도 바울의 증명 두 번째는 뭐냐? 이 남은 자의 구원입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입니다. 자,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자, 그 사도 바울이 유대인 너희들도 버리지 않았다. 그 이유, 증명으로 든 두 번째 이유는, 두 번째 예로 든 것이 열왕기상에 등장하는 엘리야 이야기입니다. 엘리야. 자, 갈멜산에서 바알 숭배자들을 죽인 엘리야가 자, 이세벨의 이 핍박 때문에 호렙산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자, 그때 엘리야는요, 남들이 자기한테 다 대단하다 그랬어요. 다 엄지척 해주고 인정해주고, 야, 750대 1로 이긴 선지자, 뭐 능력의 존, 정말 대단한 종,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정작 남들은 그래 얘기할 줄 몰라도 정작 자기 자신은 어떻습니까? 이 사역을 내려놓고 싶은 겁니다. 죽고 싶은 거예요. 이 엘리야도 사람이거든요. 사람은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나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 만나보의 김명산 목사님도 이 공황장애 때문에 이 한동안 쉬셨잖아요. 사람들 앞에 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 누구나 그렇게 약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고비를 잘 넘겨야 하는데 이 엘리야가 멘탈이 가장 약해 있을 때, 그때 하나님과 나눈 대화의 내용이 로마서에 등장하는 겁니다. 자, 동굴 안에서 엘리야는 이스라엘 전체가 구원받지 못할 거라 생각한 거예요. 이제 절망적인 거죠. 왜냐하면 이 보이는 환경이 워낙 사람들은 하나님 안 믿고 교회 안 나오고 또 이 바알, 풍요의 신, 이 농사의 신, 지금으로 치면 이제 이 먹고 사는 것, 맘몬, 여기가 무조건 1순위인 겁니다. 뭐 예배드릴 예배당 다 폐쇄해버리고 제단 다 부숴버리고 이 선지자들 이세벨이 다 죽여버리고 뭐 목사들 다 이게 목줄 조아버리고 이러니까 이 이세벨이 이 국가 차원에서 이렇게 바알을 지원하고 기독교를 딱 묶어버리니까 엘리야 입장에서는 혼자 고군분투해봐야 국가 정책이 일단 기독교 탄압 정책인데 희망이 안 보이는 겁니다. 캄캄한 거죠. 이번 주 예배드리면 잡아간다, 뭐 벌금 물린다 그러는데 누가 예배드리러 오겠습니까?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자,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너 혼자가 아니다. 너 혼자 남은 게 아니다. 7,000명이 남아있다 하고 알려주시면서 이제 힘을 북돋아 주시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자, 유대인들도 그런 겁니다. 유대인들도. 자, 우리 민족은 끝났다. 희망이 어디 있냐. 뭐 다 이렇게 지금 또 로마 압제 안에 있잖아요. 그렇게 말할 때 사도 바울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자, 분명히 예수 믿기 힘든 이 시대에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들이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그 남은 자 안에 저와 여러분이 포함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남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는 사람들이고요. 누군가에게는 격려가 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 7,000명이 있다는 존재만으로도 엘리야가 위로를 받았듯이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만으로도 분명히 힘이 되고 또 위로를 받고 이 사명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수해내는 제2의 엘리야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앞으로도 이 새벽의 자리 또 예배 자리를 끝까지 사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사도 바울의 증명 세 번째는 자, 이방인의 구원입니다. 자, 오늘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자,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아멘. 자, 여기서 그들의 넘어짐은 여러분 누가 넘어졌다는 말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유대인입니까? 예, 유대인들이 넘어졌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이 넘어져도 여러 번 넘어졌습니다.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과 의를 이룰 수 없는 길을 이제 죄 때문에 그런 거죠. 죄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과 다시 관계를 회복해 줄 수 있는 그런 길을 제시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죠. 그런데 그것을 배척해 버립니다. 그 의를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줬는데도 그 길을 배척해 버려요. 그러니까 그 복음이 누구에게 가는 겁니까? 이방인에게 가는 겁니다. 자, 유대인들의 넘어짐이 이방인에게는 풍성함이 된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말해주는 겁니다. 자, 그 목적이 뭐냐? 이 선택받은 이방인과 유대인이 구원받게 하는 그런 이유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불신을 이용해서 자, 그 복음이 이방인에게 넘어가게 하시고, 그래서 이방인을 구원하시고, 또 이방인의 구원을 또 이용해가지고 또다시 이스라엘에게 시기심을 일으켜서 다시 이스라엘도 구원하게 하는 요런 논리입니다. 자, 우리가 사역을 하다 보면 자, 왜 이렇게 하시나 하는 때가 있습니다. 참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나, 그냥 구원하시면 돼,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역을 하다 보면 왜 이렇게 하시는가 하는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내가 이해 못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러시나, 예수 믿는 삶이 왜 이렇게 초라한가, 사역을 왜 이런 식으로 하나, 여러 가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알 수는 없지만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또 교회의 전통, 이 고정관념을 다 내려놓고 가다 보면 나중에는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는지가 깨달아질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유대인만 사랑하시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유대인을 버리시고 또 이방인을 구원하시는 겁니다. 완전히 뜻밖이죠. 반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의 구원을 통해서 또 유대인들의 시기심을 불러일으켜서 유대인들도 구원을 얻게 하는, 결과적으로 이방인도 구원하시고 유대인도 구원하시고 모두를 구원하는 그런 선한 목적, 선한 의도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그 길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방법은 우리가 보기에 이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이해가 안 돼도 순종하고 가다 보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모두가 구원을 얻는 이 윈윈 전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로마서를 보면서 참 교회가 뭔가, 교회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로마 교회에 5년 동안 추방당했던 유대인들이 돌아오면서 부딪히는 갈등이지 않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저의 시각이에요. 유대인들도 좀 자기 텃세를 내려놓아야 되고, 또 자기가 이 로마 교회의 대장 노릇을 하려면 이게 하나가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방인들도 아무리 사역을 잘했었어도 또 유대인들을 존중해주고 또 양보할 건 양보하고, 그래야 이 로마서의 주제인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이 소식을 듣다 보면요, 요즘에 이 갈라지는 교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어떤 지역에는 이 3,000명이나 되는 교회가 갈라져가지고 700명만 남게 되고, 또 1,000명 되는 교회가 또 싸워가지고 1, 200명만 남게 되고, 그 분리된 이유를 들어보면 정말 이 복음의 본질, 이 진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과는 전혀 상관없는 아주 사소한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교회는 한 몸이라서 누구를 미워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미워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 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도를 미워하는 것은 이 머리 대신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이고, 또 사역자를 미워하는 것은 머리 대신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몸이라서 그래요. 이 바라기는 모두가 복음의 본질을 붙들고 이 순수한 마음으로 이 사랑에 애쓰고 또 한 몸 된 교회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